자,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저번에 좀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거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냐면 저희가 이제 요청 보냈을 적에 제가 Postman 좀 켜서 이걸 보내볼게요. 이렇게 저희가 그러니까 잘못된 입력을 우리가 이렇게 보냈을 적에 지금 backend를 안 켜놨군요. Backend 한번 켜고 자, 메인에서 자바에 자, 이렇게 backend 켜놓고 자, 여기서 이제 요거 send 보냈을 적에 원래 이제 여기 우리 VF 그게 떠야 되죠. 요거 이제 VF Validation Failed 이게 떠야 되는데 제가 이 작업을 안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자, DTO 가서 response DTO 한번 간 다음에 여기 지금 그 작업이 등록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response code에는 VF가 적혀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먼저 이제 DTO backend에서 DTO의 response DTO, response의 response DTO 찾아오시고요. 자, 여기다가 public static response entity 타입으로 맞춰줄 거고 response DTO를 반환할 겁니다. 여기는 이제 validation failed 이렇게 적어주고 자, 이렇게 맞춰주고요. 여기 들어오는 거는 그냥 여기 위에 거 바로 복사할게요. 위에 거 복사해서 집어넣어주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response code 같은 경우 이제 validation 이거 컴퓨터가 Validation failed 밑에도 여기도 validation failed 복사해서 넣겠습니다. 지금 컴퓨터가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자, 왜 이러죠? 무슨 작업 때문에 지금 이렇게 컴퓨터가 마탱이가 갔는지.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는 이제 bad request입니다. 네, 컴퓨터가 마탱이가 왜 갔는지 좀 꺼볼게요. 이게 문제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요거를 꺼보자. 일단은 자, 이렇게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만들었으면은 우리 exception 요거 폴더 패키지만 만들어 놓고 작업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다 제가 새 파일 만들어서 이름을 제가 bad request exception handler 라는 점 java에서 이렇게 철자 맞는지 한번 보고요. Bad request exception handler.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여기다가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에 annotation REST controller advice라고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exception handler 해서 여기다가 일단 뭔가를 만들어 줄 건데 먼저 밑에 완성하고 가죠. Public response entity 타입을 반환하도록 할 거고요. 자, 그래서 response DTO 해서 validation exception handler. 자, 그래서 우리가 exception 받아올 거고, 자, exception 받아올 거고요. 그리고 return 한 다음에 response DTO에서 이게 import가 컴퓨터가 <laughs> 좀 잠깐 상태가 왜 이러지? 자, 아니, 잠깐만 좀 껐다가 켜고 봐야 되나? 얘가 왜 이러죠? 얘가 뭔가 이상하네요. 좀 잠깐 껐다 켜겠습니다. 빨갛게 막 되긴 하는데 됐다. 자, 됐네요. 자, 이렇게 import까지 해주고 컴퓨터가 상태가 왜 이럴까 갑자기. 자, 여기서 이제 validation failed를 내보내 줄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validation failed가 어떤 경우에 이제 내보내지는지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우리 method argument not valid exception이라고 하는 이 exception이 발생하면은 자, 내보내줄 거고요. 두 번째로는 HTTP message not readable exception 이라고 하는 예외가 있습니다. 이제 요 철자 틀렸죠? 자, 제발 컴퓨터야. 자, 왜 계속 이게 build가 될까? 자, build가 왜 계속되지? 자, 지금 원하는 대로 해줍시다. 자, 이거 17로 좀 바꿔주자. 그래. 그래, 원하는 대로 해줄게. 자, 원하는 대로 해줬으니까 좀 말 좀 들읍시다. 자. <clears throat> 아, 좀, 자, 이게 또, 이게, 어허, 상태가 왜 이러죠? 갑자기. 자, 일단 yes 해놓고, 자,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좀 제가 직접 적겠습니다. 이거 에러가 좀 너무 심하게 뜨니까. 자, 클래스 이렇게. 자, 만들어 줄 거고, 요거는 이제 convert, 이 bind convert가 아니고, 이제 HTTP 요거죠, 요거. 여기서 발생하는 예외니까 이렇게 좀 넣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좀 convert 요겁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넣어주면은 저희가 이 상황에 대한 예외 우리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실행해서 그래서 이 상황에서 제가 send를 보내면은 이제 VF 이게 뜹니다. 자, 그래서 다시 frontend도 한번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cd board front 넣어 cd가 또 빠졌네요. cd board front 와주고 npm run start 해서 켜주고 자, 이 상태에서 로그인 다 빈 값에서 엔터 치면은 이렇게 우리 VF 받아서 이 VF에 대한 처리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컴퓨터가 갑자기 제가 좀 오래 켜놓긴 했는데 상태가 좀 이상해서 좀 버벅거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저희 그 VF 처리 해놨으니까 다음 영상부터는 다시 이제 회원가입 카드 이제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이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